안녕하세요. 서초동법무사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아동학대 고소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은 대부분 판례가 부부싸움 하는 거 애가 보기만 해도 아동학대에 해당되는 대부분 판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방법원 판례도 있고, 그리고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은 옛날처럼 그냥 막 봐주고 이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아동에 대해서는 정말 가정에서도 조심해야 되고, 학교에서도 선생님들도 되게 조심해야 할 시대에 살고 있어요. 아동학대 처벌 특례법 5조에 보면 아동학대를 해가지고 신체에 해악을 가하면 3년 이상의 징역이에요. 굉장히 센 거예요. 3년 이하는 안 때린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해당 경찰서에 고소장 접수할 수 있고, 또 아동학대는 정서적 학대, 신체적 학대, 성적 학대, 그리고 방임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거 다 학대에 해당하고요. 잘못하면 크게 처벌받을 수 있어요. 아동학대 이렇게 당했으면 고소장 의뢰를 주시고, 또 아동학대로 고소당했는 경우 제가 방어 같은 거 의견서나 진술서 잘 내갖고 잘해드립니다. 이상 서초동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2023년 5월 29일 27일 날 부처님 오신 날로 해서 대체 공휴일이지만 저는 나와서 고소장 쓰고 열심히 일했습니다. 이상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.